영어 한 번만 쓸게요. 거경이라고. 경이 깨어있음이죠. 깨어있는 상태 거, 머문다. 예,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래도록. 오래, 이게 옛날부터죠. 옛 고자 아닙니까? 옛날부터 쭉 앉아있다는 게 거기 편하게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경, 그 다음에요. 지혜 개발은 뭘까요? 여기서 멈춰버리는 수행자들은요, 영성을 추구하는데 여기서 멈춰버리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참나를 알고 너무 좋거든요. 희노애락에 요동하다가 고요한 평온한 상락아정에 영원하고 걱정이 없고 물들지 않는 순수한 상태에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서 여기 멈춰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시고요. 영혼이 전혀 구제가 안 돼요. 도피만 할 수 있지. 진통제만 맞으셨지 지금 영혼이 치료된 건 아니에요. 치료를 시키려면 여기서 나오셔야 됩니다. 예. 자, 여러분이 뭘 하셔야 됩니까? 첫 번째로 뭐가 옳은지 그른지 알아야 됩니다. 궁리라고 합니다. 조선 선비들이. 거경을 했으면 이치를 따져봐라. 옳은지 그른지, 선한지 약한지. 내가 이런 생각하는 게 지금 옳은지 그른지, 자명한지 자명하지 않은지. 그 다음 하나 더해서 알았으면 역행해라. 거경, 궁리, 역행 3단계로 우리 영혼이 구제되는데 율곡 선생의 경목력을 보면 거경, 궁리, 역행은 선비들의 종신사업. 종신사업이라는 게요, 마칠 종자입니다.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해야 될 최고의 사업, 일이다. 선비들은요, 요 세 가지 사업만 하는 사람이에요. 밥 먹고 일어나서 다시 잠잘 때까지 이것만 연구해요. 나 깨어있나? 내가 지금 하는 생각은 자명한가? 옳은가? 내가 하는 행위, 말과 행위는 남한테도 도움이 되는 자명한 행위인가? 아니면 옳지 않은 행위인가? 무지랑 아집이 껴버리면 망쳐요. 편견에서 나온 행위가 생각이 있나? 내가 혹시 편견에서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나? 아니면 내 욕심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 이걸 계속 생각해서 에고를 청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영혼을 최선의 상태로